안녕하세요. 말씀을 읽어주는 아빠, 말씀을 연구하는 아빠, 말씀을 가르치는 아빠, 토라파파의 파파 제이크입니다. 네, 이번 주 토라포션은 마흔네 번째 파라샤인 드바림, 말씀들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함께 읽을 말씀으로는 이사야서와 마태복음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이사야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말씀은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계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시대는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진 분열왕국 시대 중에서 남유다가 가장 번성했던 시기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사야서의 서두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양육자 되신 하나님을 거역하며 악과 불의를 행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아멘. 이번 주 파라샤인 신명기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마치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이스라엘을 안아서 인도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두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사야 일 장 후반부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회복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사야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아멘. 어, 이번 주 신명기 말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지휘관들을 세웠던 때를 회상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때 그들을 재판장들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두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태복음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건물이 무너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마지막 때에 대해 질문하는 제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번 주 신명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그들의 명성을 듣고 떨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구약에서 온 열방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소식을 듣게 된 이야기와 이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장차 온 열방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소식을 듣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끝까지 남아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야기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이번 주 매일매일 함께 읽게 될 말씀 본문들은 다음과 같고요. 인스타그램의 토라파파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는 거듭신, 명령명, 기록기의 한자로 구성된 단어로 거듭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로는 Deuteronomy인데요. 이것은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의 헬라어 듀테로노미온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의 복수형인 드바림, 곧 말씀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신명기 말씀을 시작하는 이번 주 파라샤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 파라샤인 신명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은 어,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민수기 말씀의 다시 보기와 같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지나온 여정에 대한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일 장에서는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부터 가데스바네아까지의 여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신명기 이 장과 삼 장에는 요단 동편 땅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요단 동편 땅에 있는 민족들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기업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신명기 이 장의 후반부와 삼 장 초반부에는 요단 동편 땅의 아모리 족속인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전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신 요단 동편 땅의 분배에 관한 이야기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럼 한 장 한 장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 일 장입니다. 신명기 일 장은 여호와의 산 호렙, 곧 시내산에서부터 바란 광야의 가데스 바네아까지의 여정에 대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아모리 족속의 산지와 가나안 땅, 그리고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한편 모세는 이제 하늘의 별처럼 많아진 이스라엘 자손을 홀로 감당할 수 없어서 각 지파별로 수령들을 택하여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그리고 관리 또는 관원을 의미하는 조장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때 모세가 수령으로 택한 자들에 대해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이라고 설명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지혜가 듣는 마음이라면 지식은 깨닫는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단지 총기가 있고 아는 것이 많은 유명한 사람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줄 아는 능력이 있는, 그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은 자들을 택한 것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이들에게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차별 없이 공정히 판결하라고 당부합니다. 이어서 바란광야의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곳 가데스 바네아에서 다시 한번 호렙산에서 명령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두신 땅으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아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그 땅을 정탐할 것을 요구합니다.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땅이 정말로 좋은 땅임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자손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의 눈으로 보고 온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의 거민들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그 크고 두려운 광야에서 자신들을 자녀처럼 품에 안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눈으로 본 것과 또 그들에게 들은 것들을 굳게 믿으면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게 됩니다. 결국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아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했던, 즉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던 유다 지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에브라임 지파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이 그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신명기 일 장 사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다음으로 민수기 이 장에서는 요단 동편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신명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북으로 올라가라고 명령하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 동편을 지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요단 동편에 있는 민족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신 민족들이 있고 반대로 싸워서 그들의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민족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가장 먼저 에돔을 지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곳 세일 땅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동족인 에서의 자손과 싸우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이 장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여기서 이 세일 땅에 대해서 이곳이 호리 족속이 살던 땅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성경을 살펴보면 호리 족속은 세일의 자손이고 이 세일은 에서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일은 털이 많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세일이 털이 많았던 에서의 후손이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고 그 땅이 지형적으로 숲이 우거진 땅이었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에서의 후손인 세일의 이름으로 이 땅이 불리어졌고 그곳에 세일의 자손인 호리 족속이 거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세렛 시내를 건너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때는 이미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에 삼십팔 년 동안 광야를 떠돌다가 여호와께 반역했던 출애굽 일 세대가 다 죽고 난 이후였는데요. 신명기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세렛 시내는 에돔과 모압의 경계가 되는 지형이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 이 세대들은 에돔 땅을 우회하여 지나서 그들의 선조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들의 땅을 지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롯의 자손들인 모압과 암몬 족속하고도 싸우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이 장 구 절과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성경은 또한 하나님께서 이 롯 자손인 암몬과 모압 자손에게 주신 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모압과 암몬이 거하는 땅은 에밈 사람, 곧 아낙 자손처럼 거인족들이 사는 땅이었습니다. 에밈은 무서운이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거인을 뜻하는 르바임이라고도 불렸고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순밈이라고도 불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글로 삼순밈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잠줌밈인데 이것은 음모를 꾸미다, 악을 생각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성경에서 아낙, 에밈, 르바임, 삼순밈 이런 표현들은 모두 거인족을 일컫는 표현이라는 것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고 명령하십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아르논 골짜기는 모압과 아모리의 경계가 되는 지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가데스바네아에서 여호와를 거슬렀던 이스라엘의 출애굽 일 세대를 호르마에서 패하게 했던 아모리 족속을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의 출애굽 이 세대의 손에 넘겨주셔서 크게 이기게 하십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 출애굽 이 세대로 구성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곳들을 제외하고는 요단 동편의 모든 땅과 모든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게 됩니다. 신명기 이 장 삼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어지는 민수기 삼 장에서는 아모리 족속의 또 다른 왕인 바산의 옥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헤스본의 왕 시혼처럼 바산 왕 옥 또한 이스라엘에게 넘기사 크게 이기게 하십니다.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특별히 이 바산왕 옥에 대해서 성경은 그가 거인족인 르바임 족속의 마지막 남은 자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또한 성경은 그의 침대가 철로 되어 있고 크기는 길이가 아홉 규빗, 너비가 네 규빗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규빗이 대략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여겨지는데요. 그렇다고 할 때 바산왕 옥은 키가 약 사 미터, 그리고 어, 너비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체격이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요단 동편 땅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신 요단 동편 땅을 르우벤과 갓자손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부하면서 이번 주 신명기 말씀이 끝을 맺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특별히 신명기 말씀을 읽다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성경 전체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이 가장 많이 나오는 책은 이사야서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예레미야서와 함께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신명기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두려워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레는 성경에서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무언가를 두려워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그들이 세상을 경외한다는 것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이것은 우리의 안정감이 눈에 보이는 세상에 속하여 있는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속하여 있는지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이 말씀들을 곰곰이 묵상해 보시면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기회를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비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기를, 오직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워진 믿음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 샬롬!